자, 오늘은 엘리자베스 시대 이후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캘빈 파인 스코틀랜드의 제임스 육 세가 엘리자베스를 이어서 영국의 제임스 일 세가 된다. 이게 누구냐면은 메리 스튜어트의 아들이에요. 근데 메리 자체가 이제 헨리 칠 세의 딸 마거릿 튜더의 자손이기 때문에 영국의 왕위 계승권이 있었어요. 제임스는 캘빈파였는데 국왕이 교회의 수장인 영국의 국교회에 호의적이었다. 그 장로파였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교회의 수장이 되는 게 좋았던 거죠. 엘리자베스 여왕 치세 후반기에 가톨릭 교도가 박해를 받았는데 메리 스튜어트의 아들이 왕위에 올랐다고 해서 기대를 했다. 어, 메리 스튜어트가 가톨릭교이기 때문에 그런 기대를 한 거죠. 제임스는 음, 가톨릭 교도가 교황에 대해서가 아니라 국왕에 대해서만 충성을 바치겠다라고 선서하고 다시는 개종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해서 가톨릭 교도의 반감을 산다. 그래서 오히려 가톨릭 교도가 반감을 사게 된다. 가이 포크스가 주축이 돼서 가톨릭 교도들이 상원을 폭파시켜 국왕, 귀족, 하원 귀족, 하원 의원을 살해하려는 시도를 한다. 근데 이제 그 중에 한 사람이 고발해서 가이가 처형된다. 가톨릭 교도들은 국민권이 박탈되고 변호사와 의사직에 종사하는 것이 금지되었을 뿐만 아니라 미성년자의 재산을 관리할 권한도 상실한다. 왜냐면은 이제 폭파, 국가의 기관을 폭파시키려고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처우를 당한 거죠. 그 후에 여론은 구교를 국가의 위협으로 인식한다. 청교도들은 로마식 의식을 없애자고 주장했고, 극렬분자들은 주교제를 폐지하고 스코틀랜드처럼 장로파 교회를 창설하기를 희망했다. 그리고 제삼파 독립주의자들은 각자에게 신앙의, 신앙 선택의 자유를 부여하라고 요구했다.
그래서 청교도들의 청원을 심의하기 위해서 국왕이 주재하는 회의가 햄프턴 코트에서 소집된다. 그래서 제임스 일 세가 어, 토론에 호의적이었는데 장로파와 종교회의란 단어가 그의 심기를 건드렸다. 그러니까 그 스코틀랜드에 있을 때 장로파한테 좀 치여가지고 이제 별로 호의적이지 않았던 거죠. 이 단어에 대해서. 천육백사 년 이후 국왕은 국교의 의식을 지키기를 거부한 청교도 목사 삼백 명을 교회에서 추방한다. 그래서 어, 청교도에 대해서 이렇게 좋은 감정을 갖지 않았다는 거죠. 이 종교회의 이후에. 이때부터 영국의 사제는 세 파로 나뉜다. 고교회, 가톨릭 교회와 가장 가까웠고 튜더 왕조가 지시한 의식을 수락했다. 국교파인 거죠. 비국교도인 장로파, 국교회 소속이기는 했으나 국교회를 개혁하려고 했다. 그리고 독립파 또는 조합교회파, 국교회의 감독과 장로회의 회의, 장로파의 회의를 부인한다. 이 중 일부는 어린애, 어린이의 영세를 폐지했고 후일 침례교도로 알려진다. 왜냐하면 어린이는 그 신앙을 판별할 능력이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렇게 한 거죠. 그래서 세 가지 파로 나뉜다. 장로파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어, 캘빈파예요. 그래서 주교가 아닌 성직자들의 계급이 있는 게 아니라 장로들끼리의 어떤 협의를 통해서 교회의 일을 처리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조합교회파인 신교도는 영국에 거주하는 한 신앙생활을 영위할 수 없었다. 그래서 대다수는 네덜란드로 망명했는데 그곳에서도 이단 취급을 당했고 천육백이십 년 일부 신자들이 사우스햄프턴으로 돌아갔다가 그곳에서 메이플라워를 타고서 아메리카로 향했다. 네덜란드에 갔다가 사우스햄프턴 여기로 돌아가서 여기서 메이플라워를 타고 아메리카로 갔다. 그들은 버지니아의 회사, 회사 영유지의 북방에 정착할 계획이었는데 폭풍과 조류로 그보다 북쪽에 있는 현재의 뉴잉글랜드에 정착한다.
처음에 이제 영국이 가서 세운 식민지가 버지니아. 버지니아는 이제 처녀 여왕, 그죠? 어, 엘리자베스를 기념해서 그런 이제 지명이 생긴 건데, 처음에 이제 요렇게 들어와 가지고 제임스타운이라고 여기 있었어요. 여기로 가려고 그랬는데 여기로 안 가고 조류와 폭풍으로 인해서 뉴잉글랜드, 뉴잉글랜드가 어디냐면 요쪽이에요. 여기에 정착하게 된다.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그 후 수년 동안 영국 내의 정세가 청교도한테 불리하게 되어서 수천 명의 이주자가 그곳으로 건너간다. 자, 그래서 제임스 일 세는 왕위의 신권설을 주장했다. 하원은 영국의 관습을 내세워 대항했다. 그러니까 영국에서는 뭐 리처드 왕이라든지, 예? 존 왕, 이제 자기 멋대로 해가지고 영국의 관습을 지켜라 라고 하면서 대헌장에 서명을 하게 했고, 그랬는데 또 제임스 일 세가 또 스코틀랜드에서 와가지고 멋대로 했기 때문에 의회가 이런 식으로 견제를 했다는 거죠. 제임스 일 세는 사치를 했기 때문에 전쟁을 피하려고 했다. 이 사람은 좀 안정적인 정치를 도모했다라는 거죠. 천육백십팔 년 중부 유럽에서 삼십 년 전쟁이라고 불리는 대규모의 전쟁이 발발했다. 합스부르크가가 스페인의 원조를 받아서 독일 제국을 통일해서 로마 교회의 지배권을 차지하려고 했다. 합스부르크가가 오스트리아 왕가인데 아주 힘이 셌던 왕가죠. 지금의 뭐 발칸반도를 비롯해서 뭐 오스트리아 지금 본토, 뭐 네덜란드, 스페인, 뭐 이탈리아 이쪽을 다 가지고 있었어요. 보헤미아의 후스파는 제임스 일 세의 왕녀 엘리자베스 공주의 남편인 팔라틴 선거후를 맹주로 받들고 있었다. 보헤미아라는 것은 지금의 체코를 얘기해요. 근데 이제 팔라틴 선거후를 맹주로 받들고 있었다. 선거후라는 것은 독일이 제국이 황제를 선출했어요. 근데 그 선출 선거권을 갖고 있는 제후 일곱 명을 선거후라고 했어요. 가톨릭 왕후의 공격을 받게 된 선거후는 장인 제임스 일 세한테 도움을 요청했다. 가톨릭 왕후라는 건 여기 누구예요? 합스부르크 왕가. 그 오스트리아는 전통적인 가톨릭국이에요. 청교도는 멀리 떨어진 보헤미아 전쟁에 참가하기를 주저, 주저했으나 라인강 경계만은 방위해야 한다고 했다. 청교도는 이제 상인이 기본적으로 많았는데 라인강 경계가 어디예요? 그 플랜더스 지방, 지금의 벨기에 지방, 그 영국이 이해 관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지역이죠. 왜냐하면 영국은 양모를 생산하고, 예? 플랜더스 지방에서는 모직 공업이 발달했었기 때문에 영국으로서는 필요한 지방이었다는 거죠. 제임스 일 세에게는 의회도 예산도 없어서 스페인에 대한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 천육백이십일 년 의회를 다시 소집할 수밖에 없었다. 신교의 세력이 강한 의회는 스페인과의 개전, 팔라티네의 참전을 갈망하고 있었다. 왜요? 스페인이 전통적인 가톨릭 국가. 국왕은 위협 이상의 행동을 원하지 않았는데 버킹엄 공작인 조지 빌리어스와 함께 왕자 찰스와 스페인 왕녀의 결혼 계획을 수립한다. 그러니까 의회랑 국왕이랑 박자가 안 맞았던 거죠. 스페인이 팔라틴을 그의 사위한테 반환한다. 그런 조건이 있었는데 의회는 이 타협안에 불만을 표시했다. 그렇죠. 의회는 스페인과 뭔가 동맹을 하거나 하는 거에 대해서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죠. 신교니까. 천육백이십일 년 이월 국왕은 스페인 왕녀와의 혼사를 위해서 찰스 왕자와 버킹엄 공을 스페인으로 보낸다. 근데 여기서 왕태자의 수행원이 실수를 했어요. 스페인 사제의 따귀를 때렸어요. 그래서 스페인 국왕은 버킹엄한테 신교도 수행원을 전부 영국으로 송환시키라고 했다. 그런데 이제 런던 시민들은 이 사람들은 신교였어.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런던 시민 그러면 신교, 그다음에 런던 그러니까 영국 지방 시골 거기 있는 사람들은 국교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전에는 이제 가톨릭이었고 그 사람들은 가톨릭이 되지 않고 귀국한 왕태자와 사부를 환영했어요. 그리고 미움을 받아오던 버킹엄이 반스페인파로 전향해서 주전파의 대표가 됐다. 버킹엄이라는 사람이 원래 그 여론이 좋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반스페인파로 전, 전향해가지고 환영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때. 그래서 스페인과의 혼인 계획이 실패로 돌아가자 버킹엄은 찰스 왕에게 프랑스 왕 앙리 사 세의 막내딸 앙리에트 마리와의 결혼을 권한다.
그리고 찰스 일 세에 의회에서는 책임 내각제라는 새로운 이론이 형성되는데, 국왕은 과오를 범할 수 없다. 만일 과오가 있으면 장관을, 장관이 책임을 져야 된다. 그런 책임 내각제. 그리고 어, 천육백이십팔 년 의회는 권리청원을 성안한다. 찰스 일 세도 제임스 일 세와 마찬가지로 본인 마음대로 하려고 많이 했기 때문에 의회가 이제 이런 견제를 한 거죠. 그래서 그것은 국왕의 권력과 법률의 권위 사이에서 명확한 경계선을 결정하려는 거였다. 캔터베리 대주교가 된 런던 주교 윌리엄 로드 하고 궁정은 네덜란드 신학자 아르미니우스의 교의를 받아들여 자유의지설을 신봉했다. 런던과 의회는 운명 예정설을 따르고 있었다. 그래서 그 운명 예정설이라는 것은 칼빈파예요. 그러니까 어, 내가 좋은 일을 할지 나쁜 일을 할지는 이미 정해져 있어요. 저 신앙생활은 행동으로서 그것을 계속 보여주는, 예? 그런 것일 뿐이다 라고 한 거였고, 자유의지설은 이제 내가 나, 좋은 거, 좋은 일을 할지 나쁜 일을 할지, 예? 이런 게 정해지지 않았고 나의 의지에 달렸다라고 하는 게 자유의지설. 예? 그래서 어, 캘빈파와 어, 대비가 되는 거죠. 천육백이십구 년 의회는 아르미니우스 교를 배격하고 의회가 승인하지 않는 조세의 징수를 금하는 세계조의 결의를 강제로 가결시켰다. 찰스 왕은 근데 권리청원을 무시하고 아홉 명의 하원 의원을 투옥했다. 그러니까 찰스 왕은 이렇게 좀 의회의 어떤 결정 이런 것들을 존중하지 않았다는 거죠.